딱 이렇게만 실천하시면 무조건 이 갱년기 비만에서 탈출하실 수 있습니다. 제가 이제 오십 대 중반인데 제 건강을 위해서 지키는 철칙이 몇 가지가 있어요. 예, 그게 이제 하지 않는다. 중풍만큼 비참한 병은 없어요. 그 사람들이 다 거의 다가 비만한 사람이죠. 죽을 수도 있다. 그럼 차라리 죽는 게 낫다. 죽지 않으면 어떻게 돼요? 바보가 됩니다. 간헐적 단식은 저는 무조건 반대입니다. 일정한 시간 일정하게 먹어야 된다. 간헐적 단식의 가장 큰 문제점은
스트레스를 받을 때마다 단 음식이나 탄수화물을 찾게 되는 이유는 무엇인가요? 이럴 때 먹으면 살이 더 많이 찌나요?
여러 가지 이제 호르몬에 대한 그런 변화들이 많이 생기죠. 그래서 요즘에 이제 호르몬들에 대해서 많이들 아실 거예요. 그래서 코티졸이라는 호르몬이 분비되죠. 코티졸이 분비되면 혈당이 떨어져요. 그리고 우리가 당 떨어지면 기분 좋을 사람이 있어요. 당 떨어지면 승질나죠, 막. 저도 거의 장애 수준으로 배고픔을 못 참는데 그 일정한 시간에 꼭 음식을 넣어줘야 돼요. 그래서 어쨌든 스트레스 받으면 코티졸이라는 호르몬이, 호르몬이 분비되고 혈당이 떨어지면서 당연히 당을 찾게 된다. 그럼 당이 가장 빨리 우리 몸에 들어올 수 있는 방법이 탄수화물이잖아요. 그래서 탄수화물을 찾게 되는 것이고, 그 탄수화물 중에서 뭐 단 게 많죠. 그래서 단 걸 먹으면 사람이 기분이 좀 좋아지죠. 그게 이제 세로토닌이라는 그런 호르몬, 우리 행복 호르몬, 예, 그것이 분비가 돼서 탄수화물 먹으면 또 단 걸 먹으면 그게 분비가 되고 또 그게 학습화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스트레스 받을 때 더 찾게 되고 폭식을 하게 되고, 그리고 이제 도파민이라는 또 그런 호르몬도 알죠. 그래서 도파민도 우리가 이제 어떤 쾌감 그런 걸 먹었을 때 이렇게 좀 쾌락, 쾌감 뭐 이런 걸 느끼기 때문에 연쇄적으로 반응을 하게 되고, 그러면 이제 탄수화물은 뭐 당연히 또 요즘에 정제된 게 많잖아요. 그래서 농축돼 있고 정제되어 있는 탄수화물을 너무 쉽게 많이 구할 수 있기 때문에 당연히 잉여돼서 몸에 쌓이게 되겠죠. 그러니까 비만으로 당연히 이어질 수밖에 없고, 그리고 이제 이 중년들, 특히 갱년기 분들은 간식을 좋아해요. 근데 이 간식 중에서도 옛날에 간식, 옛날에 간식의 대표적인 게 뭐예요? 떡이잖아요, 떡. 그래서 떡, 빵, 그리고 이제 뭐 고구마, 감자. 그러면 그게 이제 구황식물이라고요. 구황작물. 구황이라고 하는 건 뭐예요? 흉년이 들었을 때 우리가 밥 대신에 먹으라는 거잖아요. 밥이 없으니까. 그럼 그런 것들이 잘 소화가 안 돼요. 그래서 배가 또 든든하죠. 그죠? 그런데 이제 그런 것들을 밥 대신에 먹는 건 괜찮은데 그것도 드시고 또 밥은 또 따로 드시고, 그리고 이제 중년이 되면은 갱년기가 되면 어때요? 신진대사, 기초대사가 떨어지잖아요. 그러니까 젊을 때하고 똑같이 먹으면 절대로 안 돼요. 그러니까 사실 젊을 때보다 덜 먹고 운동량을 늘려야지 현상 유지할 수 있는데, 반대로 젊을 때보다 더 먹고 운동은 더 안 하고 그러면 체중이 네 배로 늘 수밖에 없어요.
갱년기 이후 유독 배에만 살이 잘 찌는 것 같은데 이유가 무엇인가요?
이제 갱년기 하면 이제 특히 이제 일단 여성들 주로 이제 이야기를 하게 되면은 여성들의 경우에는 에스트로겐이라는 호르몬이 줄어들죠. 그러면 이제 에스트로겐은 원래 복부에 어 지방을 쌓이지 않도록 하는 거예요. 그런데 에스트로겐이 당연히 줄어드니까 복부에 지방이 많이 쌓여요. 그리고 이제 난소에서 호르몬이 분비가 안 되잖아요. 폐경이 되고 갱년기 되면. 그러면 지방세포에서 분비가 돼요. 그러니까 호르몬을 분비하기 위해서 이제 지방을 많이 축적하겠죠. 그래서 소위 얘기하는 아줌마 몸매, 배불뚝이 되고, 그리고 위나 장이나 이 복부 쪽을 가장 많이 못 움직이게 되죠. 그리고 이제 기초대사, 신진대사가 떨어지고 근육량이 떨어지니까, 근육량이 떨어지면 열량을 소모할 수 있는 곳이 줄어들겠죠. 그러니까 많이 쌓이는 거예요. 그 다음에 세로토닌이라는 호르몬 분비가 줄어들면서 또 신진대사, 기초대사 또 떨어지고, 그렇게 해서 악순환이 생기면서 복부 비만이 생기는 거예요. 사실 이제 저도 예전에 비해서 자꾸 살이 찌죠. 지금 이제 보면 이제 날씬하죠. <laughs> 근데 사실은 날씬할 수 있도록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노력 없이 되는 건 없는데, 저는 일체 간식을 안 해요. 그래서 저는 제 생일에 케이크도 한 조각 안 먹어요. 그래서 저는 어떻게 생각하냐, 간식은 죄악이다. 하루에 한 끼도 못 먹고 사는 사람도 있는데 내가 먹을 걸 한 끼를 아껴서 어, 아프리카 이런 데 구호하고 구제해줘야 된다, 이런 생각 진짜 해요. 그래서 실제로 그렇게 하고 있고, 그럼 나도 좋고 그 사람들도 좋고 그렇잖아요. 그런데 계속해서 이렇게 간식을 드시면 내 신진대사, 신진대사 떨어지니까 살이 찔 수밖에 없어요. 그리고 요즘에 이제 어르신들 어떻게 되죠? 어, 임플란트 하잖아요. 사실은 치아가 약해진 이유는 덜 먹으라는 거예요. 이제 덜 먹어라. 그런데 임플란트를 해서 예전보다 젊은 사람만큼 먹고 젊은 사람보다 더 먹으면 우리가 움직이는데 한계가 있고 신진대사, 기초대사 떨어지는데 당연히 살찔 수밖에 없죠. 그죠? 그래서 그냥 갱년기는 우리가 생리를 할 수 있는 재료가 떨어지는 게 갱년기잖아요. 그만큼 혈액이 줄어들었어요. 혈액순환이 안 되면 몸이 냉해진다는 거예요. 냉해지면 신진대사, 기초대사 떨어진 거예요. 그럼 연비가 떨어졌어요. 그럼 당연히 덜 먹어야죠. 그래서 무조건 덜 드시고 씹는 속도는 예전에 두 배로 하시면 돼요. 그러니까 분량은 줄이고 오래오래 씹는 속도는 두 배로 해라. 간식은 죄악이다. 딱 이렇게만 실천하시면 무조건 이 갱년기 비만에서 탈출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비만에서 이제 생기는 그런 병들이 많이 있잖아요. 그 중에서 대표적인 병이 뭐예요? 일단 당뇨병, 혈압, 그리고 가장 무서운 병. 이런 병, 이 병에 걸려서는 안 된다. 여러분들이 세상의 모든 병에 당연히 걸려서는 안 되지만 제가 가장 강조하는 병이 있어요. 중풍이에요. 중풍만큼 비참한 병은 없어요. 소위 얘기하는 뇌졸중, 어, 뇌경색, 뇌출혈이죠. 그러면 그 사람들이 다 거의 다가 비만한 사람이죠. 비만해서 고혈압, 당뇨 있는 사람들이 일 순위예요. 요즘에는 뇌출혈보다 뇌경색이 많아요. 왜 그러냐? 요즘에 혈압을, 고혈압을 조절을 하죠, 혈압약으로. 그런데 혈관도 좁아졌고 피도 탁해졌는데 내가 이 좁은 문을 통과해서 피를 보내려면 압력이 필요한데 너무 높으면 터지니까 혈압약을 써서 압력을 떨어뜨리니까 정체가 되고 막히는 거예요. 그래서 뇌경색이 많아. 그럼 여러분들 그러면 중풍이 오면 어떻게 됩니까? 제일 첫 번째, 죽을 수도 있다. 그럼 차라리 아닐 말로 죽는 게 낫다. 죽지 않으면 어떻게 돼요? 바보가 됩니다. 우리가 의사소통이 안 돼요. 단어가 생각이 안 나고 문장을 만들 수가 없고, 그죠? 그다음에 내가 팔다리를 못 쓰면 화장실도 내 마음대로 못 다닙니다. 그럼 어떻게 돼요? 어쩔 수 없어요. 요양병원 가셔서 그냥 기다려서 돌아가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현재 내가 혈압, 당뇨, 고지혈증이 있다, 비만하다 그러면 음식량부터 줄이고 오래오래 씹고 일체 간식 끊으시고 중풍 환자를 매일 그냥 떠올려 보세요. 하늘이 특별히 나에게만 은총을 내리고 나만 이뻐하지 않습니다. 나도 중풍에서 예외일 수 없고 자유로울 수 없다. 물론 저도 마찬가지죠. 그래서 중풍은 충분히 예방할 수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중풍에 아찔한 생각을 하시면서 꼭 다이어트를 하시기 바랍니다.
수면 부족이 식욕 조절과 체중 증가에 영향을 준다고 합니다. 구체적으로 어떤 작용 때문인가요?
많이들 강조하는 게 여러 가지 있어요. 저는 건강을 위해서 다섯 가지를 강조하거든요. 잘 먹어라. 잘 먹었으면 배출을 잘해라. 그리고 잠을 잘 자라. 그리고 적당히 운동을 해라. 마음을 편하게 해라. 이 다섯 가지 얘기하거든요. 그럼 이 중에서 수면인데, 그럼 수면은 어느 게 중요하냐? 수면은 무조건 열두 시 전에 자고 일곱, 여덟 시간을 자라. 저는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근데 사람들이 잠을 자는 시간을 굉장히 아깝게 생각을 하거든요. 근데 잠을 자는 것도 굉장히 중요한 일이에요. 잠을 자면서 우리가 우리 몸이 재정비하고 휴식을 취하고 뇌도 쉬어야 될 거 아니에요. 그죠? 그래서 뇌에도 찌꺼기가 생길 거 아니에요. 하루 종일 돌아갔는데. 그러면 뇌에서 찌꺼기, 림프 이런, 이런 것들, 체액 이런 것들이 나쁘고 탁한 것들이 배출이 안 되면 뇌 문제가 당연히 생기겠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수면이 무너지면 모든 게 무너져요. 수면이 무너지면 식습관이 무너지고, 식습관이 무너지면 다른 모든 문제가 파생돼서 생기는 거예요. 리듬이 깨지니까. 그래서 여러분들이 다이어트도 마찬가지예요. 자, 일단은 잠을 못 자면 사람들이 어, 이 그렐린이라는 호르몬 많이, 그렐린이라는 식욕을 촉진하는 거죠. 막 식욕이 생기도록. 그래서 어, 잠을 실제 연구에서 잠을 하루에 네 시간, 다섯 시간 자면 이 그렐린이라는 식욕을 촉진하는 호르몬이 십오 퍼센트 증가하고 이 식욕을 억제하는 렙틴이라는 호르몬이 십오 퍼센트가 어, 줄어든다라는 그런 연구가 있어요. 그리고 실제로 이 네 시간, 다섯 시간 잔 사람들이 어, 일곱, 여덟 시간 잔 사람보다 비만할 확률이 오십 퍼센트가 높다. 어, 또 실제 이런 연구가 있고, 그리고 잠을 못 자면은 사람이 예민해지죠. 그럼 뭐라고 그랬어요? 예민해지면 코티졸이라는 호르몬이, 스트레스 호르몬이 분비가 되고, 또 혈당이 떨어지면 많이 먹게 되고, 많이 먹게 되면 또 살이 찌고, 그 중에서 바로 또 에너지로 쓸 수 있는 탄수화물, 단 거 이런 것이 땡기게 되니까 완전히 또 악순환이 되는 거죠. 그리고 오랫동안 깨어있으면 어떻게 돼요? 당연히 먹을 시간도 <laughs> 많아지는 거죠. 네, 그래서 더 먹을 시간이 많아지는 거예요. 네, 그래서 여러모로 수면이 무너지면은 호르몬에 대한 문제부터 어, 또 파생적인 그러한 연쇄 효과 때문에 살이 찔 수 있기 때문에 무조건 수면부터, 비만한 사람은 수면부터 열두 시 전에 자고 일곱, 여덟 시간 자라. 아, 이걸 꼭 실천해 보시기 바랍니다.
원장님께서 건강을 위해 꼭 지키시는 습관 있으신가요?
화면에 어떻게 제가 건강하게 보일지 모르지만 비교적 건강하다고 생각을 하는데, 제가 이제 오십 대 중반인데, 제가 이제 제 건강을 위해서 지키는 철칙이 몇 가지가 있어요. 예, 그게 이제 제일 첫 번째가 일체 간식을 하지 않는다. 그 다음에 어, 과식하지 않아요. 예, 그리고 저녁에 아홉 시 넘으면 잘 먹지 않아요. 그리고 일단 아홉 시 넘어서 먹었으면은 반드시 소화를 시키고 자요. 그런데 소화를 시키고 잘 시간이 없잖아요. 그럼 소파에서 비스듬하게 누워서 잡니다. 초벌구이. 예, 그러니까 초벌 잠을 자는 거예요. 반드시 누워서 자면은, 어, 위산이 많아져서 그 위산이 식도 쪽으로 막 넘나들겠죠. 그럼 역류성 식도염이 오고, 만약에 술까지 먹었는데 많이 먹었다, 인사불성이 되었다, 그러면 그게 음식이 넘어오면서 폐 쪽으로 들어가서 흡인성 폐렴으로 돌아가시는 거예요. 예, 그래서 과식을 했다, 어, 근데 자야 한다, 너무 졸립다 그러면 꼭 뭐 소파에서 비스듬하게 한두 시간 초벌을 자고 나서 주무셔라. 그래서 그걸 꼭 실천하고, 그리고 저녁에 아홉 시 넘어서는 어지간하면 먹지 말라. 그리고 잠깐 잠깐 저는 좀 뛰어다닙니다. 그래서 아까 얘기했지만 제가 요즘에 대중교통을 타고 다니면서 버스 타러 갈 때 좀 뛰어가고, 점심에 좀 따릉이 좀 타고, 일부러 좀 식당에 멀리 있는 식당을 잡아서 따릉이를 타고 다니고, 사실 그 정도예요. 사실 뭐 저도 그렇게 많이 지키진 않은데, 그리고 저는 이제 운동도 너무 과하게 하면 노동이 된다. 그래서 요즘 운동 손상이 많아요. 그래서 과도하게 내가, 자, 과도하다고 하는 기준은 뭐냐면 젊었을 때 했던 것을 지금도 하면 안 돼요. 그리고 내가 생각할 때 욕심이다라는 것이 있어요. 그 욕심을 버려야 됩니다. 그래서 어, 내가 이십 대, 삼십 대에 뭐 마라톤 풀코스 뛰었다고 그래서 지금 사십 대, 오십 대인데 뛰면 안 돼요. 그러니까 겸허하게 본인의 한계를 인정하고 안분지족해야 합니다.
간헐적 단식에 대해서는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간헐적 단식을 하면 안 되는 사람도 있나요?
저는 무엇보다도 규칙성이, 리듬이 중요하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러니까 비만한 분들도 예를 들어서 하루에 먹을 것을 세 번에 나눠서 먹는 거예요. 물론 절대량은 줄여야겠죠, 그죠? 그래서 진짜로 간헐적 단식이 필요한 분들이죠. 그런 분들은 정말 너무 많이 과도하게 비만한 분들 말고는 간헐적 단식을 저는 좋지 않다고 봐요. 그리고 왜 그러냐면은 우리가 경제 활동도 마찬가지잖아요. 일정하게 내가 수입이 있어야 그것에 대한 어떤 지출 계획이 생기잖아요. 그러니까 몸에서도 일정하게 이 주인이 일정한 시간에 얼마만큼의 열량을 공급해준다는 그런 묵시적인 암묵적인 동의가 있어야 내가 그것에 맞게 예산을 편성할 거 아니에요. 그런데 주인이 언제 줄지 음식을 언제 줄지 모르면 어때요? 아껴야겠죠? 안 죽으려면. 그래서 신진대사, 기초대사가 확 떨어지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가장 중요한 것들만 돌리고, 가장 중요한 게 뭐예요? 심장하고 뇌잖아요. 그리고 나머지는 그냥 세이브하고 있는 거예요. 절전 모드로 돌아가는 거예요. 그러면 기초대사, 신진대사가 떨어졌기 때문에 나중에는 주먹만큼만 먹어도 살이 쪄요. 그러니까 열 개를 먹어도 열 개를 다 써버리면 하나도 안 남잖아요. 근데 다섯 개밖에 뭐 안 먹었지만 두 개밖에 못 쓰면 세 개가 남는 거거든요. 그래서 간헐적 단식을 한다라고 하는 것은 우리가 예측 경영을 할 수가 없다. 우리 몸의 신체를. 그런 면에서 좋지가 않고, 또 위나 장도 아, 이거 주인이 얼마 음식을 안 줘서 할 일이 별로 없어서 이렇게 군비, 내가 이 부대를 축소해 놨는데 갑자기 많이 주면 어떡해요? 나자빠질 거 아니에요. 그럼 그게 무리가 된 거예요. 그 다음에 또 어, 이 사람이 또 계속 많이 먹어가지고 소화, 흡수 이런 쪽에 기능을 많이 확대해 놓고 잔뜩 해서 어, 갖춰놨는데 또 안 줘요. 그럼 애들이 어떻게 해요? 녹이 슬겠죠? 그러다 보면은 당연히 문제가 생기는 거예요. 그래서 일정한 시간에 일정한 양을 드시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그래서 저는 반대입니다. 네, 일정한 시간에 일정하게 먹어야 된다. 그래서 기초대사, 신진대사가 떨어진다. 어, 그러니까 나중에는 조금만 먹어도 살이 찌는 체질로 변화를 한다. 이제 그게 문제가 돼요. 간헐적 단식의 가장 큰 문제점은 우리가 예측을 할 수가 없기 때문에 신진대사, 기초대사를 많이 줄인다는 거예요. 그래서 가장 필요한 뇌하고 심장만 돌리고 나머지는 에너지를 줄 수가 없어요. 예, 특히 여성들의 경우에 이제 생리, 임신, 출산 이쪽은 내가 내 나의 입장은 나의 에너지를 쓰는 거니까 그 부분을 잘 쓰질 못해요. 그래서 그쪽의 기능들이 많이 떨어질 수밖에 없어요.
그리고 우리가 체중도 당연히 신진대사 기초대사가 떨어졌기 때문에 나중에는 음식을 조금만 먹어도 살이 찔 수 있는 그러한 체질로 바뀌기 때문에 간헐적 단식은 저는 무조건 반대입니다.
오일 섭취는 살이 찐다고 생각하는 분들이 많은데 좋은 오일이 오히려 다이어트에 도움이 되는 이유는 무엇인가요?
요즘에 이제 유행하고 있는 것 중에서 애사비는 사실 좀, 좀 생소했는데, 어, 애플, 사과에다가 사이다, 그 다음에 vinegar, 식초 이렇게 어, 타서 먹는 거죠. 그러니까 올리브 오일은 우리가 불포화 지방산 많이 알려져 있고, 그래서 항염증 효과가 좋잖아요. 그래서 올리브 오일은 뭐 적극적으로 많이 활용을 하는 것이 좋겠고, 그러니까 지방이라고 하는 것이 우리 보면 지방하면 꼭 우리가 뭐 살 비계 이렇게 해서 막 팻, 살이 찐다 이렇게 생각하기 쉬운데, 항염증, 항산화 효과가 있는 그러한 지방을 섭취를 하는 게 좋고요. 그리고 지방이라고 하는 거는 에너지원으로 또 요즘에 쓰이죠. 그래서 에너지원으로 쓰이는 게 요즘에서 키토 다이어트라고 많이 들어보셨을 거예요. 우리가 기존에는 탄수화물을 가지고 이제 에너지를 많이 썼는데, 키토 다이어트는 탄수화물을 제한하면서 이제 지방을 많이 먹으라고 하는 거잖아요. 근데 그 지방 중에서도 거기서 추천하고 있는 것들 중에도 올리브 오일이 있고, 그리고 이 중쇄 지방산이라고 있죠. 엠씨티. 여기에는 코코넛유, 팜유 이런 게 해당이 되고, 그 다음에 들기름, 오메가쓰리가 많이 들어있는 그런 기름 중에 들기름 이런 거, 그 다음에 이런 걸 많이 드시라고 합니다. 그래서 어, 이런 것들은 우리 몸에 이제 신진대사나 항염증에 좋고, 그 다음에 신맛들은 뭐냐면 우리가 한의학적으로 뭐냐면 간에 좋다고 이야기를 해요. 그래서 간이라고 하는 건 우리 몸에서 면역의 어떻게 보면 제일선이에요. 이 고기 육자에다 방패간자를 쓰는 거거든요. 그래서 우리 몸에서 해독을 하고 면역을 시키는데 제일선이라고 생각하면 됩니다. 그래서 산뜻한 거, 어, 이런 산미를 적당히 마시면 피로도 줄고 또 염증 수치도 떨어지고 어, 면역계도 좋기 때문에 그런 것들을 좀 잘 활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런 것을 만약에 다이어트 용도로 쓴다고 한다면은 식전에, 예, 식전에 이런 것을 좀 드시고 나서 본격적인 식사를 하면 오히려 도움이 되고, 특히 이제 애사비나 그 레몬수 같은 경우는 물이잖아요. 물 말하자면. 그러니까 물을 그만큼 드시면 전체 음식을 먹을 수 있는 용량도 줄어들 거 아니에요. 그래서 그런 용도로도 어, 사용을 하는 것이 좋습니다. 그래서 그렇게 활용을 해보면 좋을 것 같아요.
중년 이후 건강하게 살을 빼기 위한 가장 확실한 방법은 무엇일까요?
사십 대는 이제 갱년기잖아요. 그래서 사십 대 후반 또 오십 대 초반 그때부터 갱년기인데, 갱년기의 문제는 신진대사, 기초대사가 안 된다는 거예요. 떨어진다는 거예요. 그래서 젊을 때 했던 것과 그대로 하면 안 돼요. 어, 자, 젊을 때 내가 짜장면 곱빼기를 먹었다. 이 나이에 곱빼기 아마 못 드실 거요. 드시고 있다면 문제예요. 아마도 그분은 비만에 매우 높겠죠. 그래서 무조건 음식을 줄이자는 거. 식사량을 줄이고 오래오래 씹어 먹고, 그리고 간헐적 운동. 운동을 이제 간헐적 단식이 아니라 간헐적 운동을 이제 시작을 해야 됩니다. 그래서 잠깐 잠깐 사이에 틈새 시간에 십 초, 이십 초, 십 미터, 이십 미터 뛰어다니는 습관을 갖고, 여러분들 전력 질주 해본 기억이 있어요? 뭐 어디 체육대회나 가야 할 텐데 그것도 거의 해본 적이 없을 거예요. 학창시절 말고. 그래서 한 번씩 전력 질주를 하자. 아, 그러면 그렇게 뛰는 습관들이 생기면서, 어, 일상에서 에너지를 많이 활용하고, 어, 신진대사, 기초대사를 늘리는 방향으로 이렇게 갈 거예요. 그리고, 어, 갱년기에 우리가 간식, 떡, 빵, 밀가루, 고구마, 어, 이런 것들 꼭 좀 피하시고, 그걸 만약에 드셨다면 식사를 하지 말아야 됩니다. 그리고 저녁에 아홉 시 넘어서는 절대 음식을 드시지 마시고, 아홉 시 넘었다 그러면은 그냥 물을 드세요. 아니면 정말로 요즘 유행하는 애사비, apple cider vinegar 식초, 아니면 레몬수 드시고 정신 차리고 자야 합니다. 그렇게 하는 수밖에 없습니다.
방광염은 여성이라면 누구나 한 번쯤 겪는 질환인데요. 왜 이렇게 쉽게 생기는 건가요?
이 방광염은 여성의 감기라고 할 정도로 여성에 매우 흔해요. 네, 그런데 이제 왜 그러냐면 이게 해부학적인 문제가 있는 거죠. 여성은 이 방광하고 소변이 나오는 길은 요도라고 하잖아요. 이 길이가 짧아요. 사 센티미터 정도. 남자는 이십 센티미터 정도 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그만큼 외부에서 병원균이 투입하기 쉬운 거죠. 침범하기가. 그래서 여성은 방광염이 오기 쉬운 게 해부학적인 구조. 네, 여기에서 많이 오고, 그 다음에 요즘에는 이게 이제 그 패션이 굉장히 타이트한 걸 좋아하잖아요. 네, 그래서 운동하실 때도 좀 뭐 민망할 정도로 그렇게 좀 타이트한 것도 입으시고, 그 다음에 청바지 이런 것도 좀 몸매를 드러내게 하려고 스키니진 같은 거 입고, 그러니까 여기가 많이 습해져요. 통풍이 안 되니까. 그래서 습하고 열이 많고 또 직접적으로 마찰도 오겠죠. 또 뭐 요즘에 레저 활동, 뭐 스포츠 이런 거 하면서 자전거도 많이 타고 또 그렇기 때문에 어, 구조적으로 방광까지 외부에서의 길이 짧은데 그렇게 침투하기 쉬운 또 그런 문제 있고, 그리고 요즘에 또 너무 위생에 대해서 많이들 생각하잖아요. 그래서 이 뒷물이라고 하죠. 뭐 외부를 청결하게 하는데 그걸 너무 또 과도하게 청결하게 하다 보면은 어 이게 이제 질이 원래 약산성인데 그게 산도가 너무 떨어져 가지고 또 균의 침범이 많이 올 수가 있어요. 그런 문제 때문에 많이 오는 것 같습니다.
성관계 후 방광염이 자주 생기는 이유는 무엇인가요?
의학 용어 중에서 허니문 방광염이라는 게 있어요, 실제로. 그래서 허니문, 우리 신혼여행 갔다 와서 방광염이 많이 생긴다고 합니다. 그 왜 그러냐면 이제 아무래도 그 성관계를 할 때 외부에서 아무래도 요도 입구, 입구 쪽으로 균이 좀 이동을 할 수가 있겠죠. 그런 문제가 있고, 그리고 또 성교 중에 또 구강성교가 사실 건강적으로 좋지가 않아요. 그래서 이제 구강에 많은 균들이, 세균들이 사는데 그걸 통해서 또 넘어가는 경우들이 있고, 또 허니문 방광염이 아니라고 하더라도 갱년기 때 질이 많이 건조하면 거기에 또 균들이 많이 또 증식을 할 수 있는 그런 상태고, 그것에 의해서 물리적인 접촉과 이동 이런 것 때문에 성관계 후에 방광염이 오는 경우가 많아요. 그래서 성관계 전에 가능하면 꼭 소변을 보고, 그리고 성관계 후에는 즉시 소변을 보는 그런 습관을 갖는 게 좋습니다. 그래야지 이게 역류를 해서 침투해서 올라가지 않아요. 그래서 이것은 꽤 중요한 문제고, 그리고 성관계 후에 방광염이 이제 자주 많이 온다 이렇게 하는 분들은 예방적으로 우리 항생제 뭐 이런 거를 쓰는 방법들도 괜찮다고 봐요. 그렇게 해서 항생제 미리 가지고 있다가 그렇게 좀 성관계가 매일 있다면 뭐 매일 항생제를 먹기는 쉽진 않겠지만 그렇지 않다면 그렇게 활용해 보는 경우 좋을 것 같고, 그리고 대개 이제 이런 게 스트레스 받고 면역력이 떨어질 때 또 당연히 오잖아요. 우리가 외부의 균에 대해서도 당연히 막아낼 수 있는 그런 저항력이 있는데 우리가 잠 못 자고 스트레스 받고 이러면 더 많이 오겠죠. 뭐 그럴 때 특히 더 조심하면 좋겠습니다.
방광염이 단순히 참을 수 있는 불편함이 아니라 방치하면 위험해질 수도 있나요?
이 방광염이라고 하는 것이 이제 증상이 생기면 소변이 자주 마렵죠. 그리고 이 절박뇨, 절박뇨라고 하는 게 뭐예요? 그냥 막 소변을 참을 수 없고 화장실도 가기 전에 그냥 쏟아져 나오는 거. 절박성 요실금, 뭐 절박 요실금이라고도 하고 그렇죠. 예, 그리고 소변을 볼 때 또 아프고 요인을 느끼는데 잘 나오지 않고 뭐 이런 경우들이 이제 방광염 그 증상도 꽤 괴로워요. 아랫배도 아프고. 근데 더 문제가 되는 건 얘가 이제 역행을 해서 방광에서부터 요로를 따라서 이제 신장까지 침범이 될 수 있죠. 그러면 이제 신우신염이 오면 이거는 이제 신장의 신우라고 하는 건 혈액을 거르는 곳인데, 그러면 바로 어떻게 돼요? 패혈증이 올 수 있고 전신으로 갈 수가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방광염을 방치하면 매우 큰 문제, 전신의 질환, 경우에 따라서는 정말 죽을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방광염이 자주 오는데 내가 예를 들어서 열이 나고 어, 그리고 등 쪽이 아프다. 등 쪽이 아프면은 신장염까지 갔을 확률이 높아요. 신우신염. 그리고 이제 신장이 망가지면 어때요? 우리가 어, 나중에 투석을 해야 되는 상황도 생기고, 그러니까 이것을 예사로 생각하지 말고 방광염을 초기에, 그리고 만약에 자꾸 자꾸 재발한다면 그 원인을 정확히 찾아서 해소를 해야 됩니다. 한의학에서는 특히 만성질환, 재발성 질환에 많은 강점을 가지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 저항력, 면역력을 개선해 준다라고 하는 경우에는 또 한약이 많이 도움이 될 수 있어요. 저한테도 방광염 만성 질염 환자들이 꽤 많이 오시는데 많은 효과를 보십니다.
반복적으로 방광염이 생기는 만성 방광염은 어떻게 치료해야 하나요?
이 한의학에는 이 서양학과 다른 또 독특한 그런 질병관이 있는데, 우리 몸에 세 군데에 불이 있다고 생각해요. 큰 불이 있다. 그래서 여기에 심장하고 폐 쪽에 심장이 뜨끈뜨끈하다. 실제로 뜨끈뜨끈한 건 아니지만 물론 근육이 활동을 하면서 열도 나기는 하죠. 그런데 심장 쪽에 이 꺼지지 않는 불, 우리 몸을 전신을 덮여주는 불, 그리고 위장에서 우리가 찬 걸 먹고 센 걸 먹어도 익혀서 나오잖아요. 다 소화가 되잖아요. 그래서 음식을 익히는 불. 그다음에 세 번째가 신장, 방광, 자궁, 난소, 이쪽에 생식기 쪽에 불이 있다. 우리 막 이 성욕이 생긴다 뭐 이렇게 할 때 뭐, 뭐라고 표현하면 불끈 달아오른다라고 생각하잖아요. 그러니까 열이 나는 거잖아요. 생식의 열. 그러니까 우리가 생식에 대한 그런 성욕이 떨어지고 불감증이 있는 사람들은 거의 다 차가운 사람들이 많아요. 근데 방광염도 마찬가지예요. 이 방광이 예민해지는 것은 이쪽이 차가워져서 그래요. 그래서 우리가 신장, 방광, 자궁난소를 덮여준다. 그러니까 물을 여기서 막 끓여주는데 물을 막 끓여서 어때요? 수증기가 올라가죠. 근데 이게 차가워지면 비가 돼서 이슬이 되고 서리가 되고 떨어지죠. 그만큼 이제 소변이 잦아지는 거예요. 소변이 잦아지고 또 거기가 습해지고 차가워지고, 차가워지고 습하면 곰팡이가 생겨요. 그리고 무조건 습하면 무조건 미생물이 생존하고 번식하기 아주 좋은 환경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그럴 때 만약에 이제 막 조이는 옷을 입고 속옷을 입고 어 그리고 실제적으로 그렇게 막 접촉이 많이 되고 그러면 이제 그러한 방광염이 생기겠죠. 그래서 만성적인 그런 방광염은 반드시 원인을 찾아서 예방하는 것이 가장 중요하다. 그리고 환경, 균들이 살 수 없는 환경. 그러니까 서양학은 직접적으로 가서 균을 죽이는 거죠. 항생제라고 하는 게. 근데 한의학은 그러한 균들이 살 수 없는 서식 환경을 만들어주는 거예요. 그러니까 좋은 균, 우리한테 필요한 균만. 방광에도 원래 이제 예전에는 방광이 균이 전혀 없는 걸로 생각을 했었는데 요즘 이제 피씨알이나 이런 걸 통해 가지고 우리한테 유익한 균들이 많이 있다라고 그렇게 밝혀졌거든요. 그래서 그렇게 대장에도 좋은 유산균들이 있듯이 방광에 좋은 유익균들이 잘 성장하고 생식하고 보존될 수 있도록 따뜻하게 점막까지 혈액순환을 좋게 해주고 따뜻하게 해준다는 개념으로 치료를 하면 이 만성 방광염이 많이 좋아집니다. 그렇게 해서 꼭 한번 치료를 받아보시기 바랍니다.
변을 닦는 방향이 방광염과 어떤 관련이 있나요?
이제 아이들, 특히 여자아이를 이제 키우는 그런 집에서는 아이들 이렇게 교육할 때 이것이 꼭 필요하잖아요. 그러니까 우리가 대변이 나오는 그런 항문, 그다음에 소변이 나오는 요도에 있고, 그거를 우리가 이제 작은 변 해서 이제 소음이라고 하고 큰 변, 대음, 그 두 개가 만나는 데가 이제 회음이라고 해요. 우리가 뭐 제왕절개를 할 때 회음부를 절개한다 그런 말을 하잖아요. 그게 회음. 어쨌든 이 요도라고 하는 것은 이제 맨 위에 앞쪽에 있고, 그 다음에가 이제 질의 입구가 있고, 그 다음에 항문 쪽에 있는 거잖아요. 그럼 우리가 대변을 이제 보고 나서 이제 처리를 할 때 앞쪽에서 뒤쪽으로, 그러니까 항문의 방향으로 닦아야지, 앞쪽으로 닦으면 대장균이 질이나 요도의 입구 쪽으로 올 수 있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비데를 쓸 때도 뒤쪽으로 물이 튀도록 해야지 앞쪽으로 튀는 건 당연히 좋지가 않겠죠. 그러니까 그것을 잘 생각을 해야 됩니다. 그리고 요즘에 너무 막 청결하려고 그래서 그 소변 보고 나가서도 이렇게 막 이렇게 여, 여성분들은 그 청결을 많이 강조하는데, 그래서 이제 터치를 너무 세게 하거나 뭐 이렇게 너무 심하게 마찰이 되지 않도록 그냥 닦아내는 정도, 어 그렇게 해야 됩니다. 그러니까 사실은 소변을 닦을 때는 앞쪽으로, 대변을 닦을 때는 뒤쪽으로, 뭐 이렇게 생각을 하면 되겠죠.
방광염을 예방하기 위해 평소 생활 습관에서 가장 신경 써야 할 부분은 무엇인가요?
방광염이 자주 오게 되는 그런 어떤 이제 습관, 음, 예를 들어서 이제 부부관계를 하기 전에도 소변을 볼 수 있으면 다, 다 씻어낸다는 개념, 그리고 씻어내서 자극이 되더라도 올라오지 않도록 하는 거, 그리고 성교 후에도 잘 씻어내라고 하는 거, 그리고 가능하면 구강성교는 좀 배제하는 것이 좋겠다라고 하는 부분, 그리고 꽉 조이는 그런 의복들 입어서 습한 그런 환경에서 곰팡이가 자라는 그런 환경을 조장하지 않는다라고 하는 거, 그리고 세 번째는 우리 몸을 너무 과로하고 혹사해서 면역이 떨어지지 않도록, 그러니까 수면이죠, 되게. 수면 잘하고 과로하지 않도록 하고, 그리고 자기의 패턴, 패턴이 있어요. 어, 방광염이 오면은 내가 어떨 때, 추울 때 잘 생긴다, 스트레스 받을 때 잘 생긴다, 그런 게 있단 말이에요. 본인의 패턴을 잘 파악을 해서 어, 내가 이때 과로하고 무리하지 않는다, 이게 중요하고, 그게 만약에 방광염이 좀 온 것 같다, 올 것 같다 그러면 선제적으로 치료를 꼭 받으시라는 거, 이것을 강조드리고 싶습니다. 한약박사 이병삼 원장입니다. 이천이 년도에 서울시 강서구에서 한의원을 개원해서 지금까지 운영을 하고 있고요. 여성질환, 난임, 그리고 난치질환을 주로 진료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제 그 유튜브 채널도 있는데 삼이형이라는 유튜브 채널을 운영하고 있으니까 여러분들 오셔서 건강정보 좀 확인하면 좋겠고, 어, 여러분들한테 제가 어, 평소에도 좀 어, 이런 어떤 유튜브나 방송을 통해서 건강정보를 많이 공유하는 데 관심을 갖고 있고, 어, 책도 쓰고 강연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에게 조금이라도 어, 이러한 기회를 통해서 도움이 된다면 좋겠습니다. 제가 이제 건강에 대해서 많이 강조하는 것들이 있는데, 어, 이런 우스갯소리가 있잖아요. 의사가 시키는 대로 하되 의사를 따라하지 말라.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아는 것과 행동하는 건 다르죠. 내가 의학의 정보들이 요즘에 너무나 많잖아요. 그래서 사실은 진짜 가짜를 구분하기도 너무 힘들어진 세상이에요, 오히려. 그런데 여러분들이 체험하고 아, 이것이 옳다라고 생각하는 것을 꾸준히 잘 실천을 하면 좋겠는데, 제가 항상 강조드리는 것은 잘 먹고, 잘 먹었으니까 배설 잘하고, 잠 잘 자고, 마음 편하고, 적당히 움직여주면 좋겠다. 이 다섯 가지를 꼭 실천을 하시면 좋겠습니다. 여러분들 건강에 대해서 관심이 있거나 또 궁금한 내용이 있으면 언제든지 저에게 문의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여러분들 만나서 반갑고 항상 건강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